원하는 운동으로 저를 이기시면 선물 드립니다.
네?
원하는 운동으로 저를 이기시면 선물 드립니다.
아, 네.
참여하시겠습니까?
네.
어떤 운동으로 하실래요?
어, 달리기요?
저 달리기 엄청 잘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괜찮습니다.
레디 큐! 약속대로 저를 이기셨으니 선물 드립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이게 뭐죠?
GVF 겨울 수련회 십일월에 등록하면 이만 원 할인됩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빨리 등록하세요. 마지막으로 지브이에프인가요?
네, 지브이에프입니다.
우리는 좋은 교사로 함께 서서 교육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려는 지브이에프다. 일월 이십구일 GVF 겨울 수련회가 서천 청소년 수련관에서 진행한다. 십일월 할인 끝나기 전에 얼른 신청하도록.